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성내네 TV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의 완전한 성취에 대해 묵상하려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일상 속 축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완전한 뜻이 이 땅 위에도 실현되기를 간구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을 보면 사도 요한은 하늘에 열린 문을 보고 그 안으로 들어가 영광스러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보좌 위에 앉으신 이의 모습이 벽옥과 홍보석처럼 빛났으며 그 주위에는 24장로가 금 면류관을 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습니다. 번개와 음성과 천둥이 보좌로부터 나며 일곱 영과 네 생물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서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이 장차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21장으로 넘어가면 또 다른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요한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거룩한 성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의 나라가 이제는 땅으로 임하는 장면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리니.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거하시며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과 고통이 사라지는 새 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말씀하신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의 완전한 성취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날이 올 때까지 깨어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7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성도에게 주신 약속이요 위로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분의 오심은 더디지 않으며 그때 복된 자는 이 말씀을 믿고 지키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순종하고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혼란과 어둠 속에서도 눈을 들어 하늘에 열린 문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영광의 나라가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통해 조금씩 이 땅 가운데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성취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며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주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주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말씀을 지키는 자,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가 바로 복된 사람입니다. 주님은 속히 오십니다. 그날 우리가 그분 앞에 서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 고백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성내네TV입니다.